자, 여러분 라이프스타일 플랫폼 폴더, 어, 폴더 저희와 요즘에 최근에 계속 같이 하고 있죠. 일 년에 한 번 블랙 프라이데이. 예, 블랙 프라이데이 맞이해서 대대적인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.
음흠.
지난번에 저희가 광고를 했었던 이 폴더랩의 클라시코 어, 뿐만이 아니라 나이키, 아디다스, 반스, 컨버스, 푸마 이런 여러 가지 유명한 글로벌 브랜드들, 이런 브랜드들을 다 모아가지고 최대 할인폭이 팔십삼 퍼센트까지 가는 게 있대요.
팔십삼 퍼센트?
그 정도면 이제 그냥 가져가는 거거든.
공짜지, 공짜지.
그렇지. 그 정도까지 할인된 가격에 만나볼 수가 있다고 하고요.
음.
본행사가 있어요.
네.
본행사는 십일월 팔일부터 십오일까지 일주일간 진행이 되는데 세 가지 큰 이벤트가 있습니다. 첫 번째, 타임 어택.
타임 어택, 시간 공격.
하루에 세 번.
음.
열두 시 정오, 그 다음에 십육 시, 오후 네 시, 이십 시, 저녁 여덟 시.
음.
이때 파격 세일을 빵빵빵! 나이키, 아디다스, 반스 파격가에 구매 가능하다. 자, 구, 두 번째 쿠폰 존.
와.
예, 블랙 프라이데이 할인 쿠폰에다가 오늘의 랜덤 쿠폰도 나온대. 최대 구십구 퍼센트 할인 쿠폰까지 나온대요.
네.
세 번째 스페셜 천 원 raffle.
음.
자, 이 고가 제품을 천 원에 구매할 수 있는 요 이 준비된 제품이 뉴발 구구이, 베어브릭 라이언 있고요.
음흠.
그 다음에 프로 나일론 bucket hat, 그 다음에 메종 키친의, 메종 키친의 요즘 여러분 되게 좋아하시죠?
오.
메종 키친의 카디건, 그 다음에 플스 파이브. 그래서 천 원에 구매할 수 있는 이벤트니까 꼭 참여를 해주시고요. 본행사는 팔 일부터 십오 일까지입니다. 행사 기간이랑 내용 확인하시고 다양한 브랜드에서 다양한 제품을 할인된 가격에 하실 수 있는 폴더 블랙 프라이데이 함께 해주세요. 자, 안경 쓴 덕현이와 함께합니다. 그 이번 저기부터 한 거죠? 이번 주였나?
뭐요?
갑자기 안경을 쓰던데.
아, 아, 그러니까 좀 주변에서 안경 한번 써보는 거 어떠냐고 했는데, 근데 어제 피디님들 반응은 되게 좋았어요.
어, 반응이 어떤가요? 음, 여자 피디님들이죠?
네. 왜요?
그래요. 남자들의 의견을 들어보는 거 어떻습니까?
남자들 어떤가요? 족같나요?
아니, 화면이 나요.
아, 그래요?
화면은 내가 괜찮다고 얘기했거든. 근데 내가 그, 그 쇼를 보면서 덕현이는 그 안경은 괜찮은데 아, 좀 웃으면 좋은데 왜 이렇게 안 웃나?
음, 음, 음. 나 웃는데?
아, 잘 안 웃어. 너가 평상시랑 달라.
이렇게, 이렇게 하고 있는데?
거기 가면 약간 이런 느낌이야. 근데 너 평상시에 잘 웃잖아요.
그쵸. 근데 제가 잘 못 웃어요.
좀만 웃어도 될 텐데. 음, 왜 그래?
모르겠어요.
그래요. 어쨌든.
아니, 그리고 그 저희 그 해주시는 그 이제 스타일리스트 쌤이 제가 안경 한번 쓰고 갔을 때 제발 안경 쓰고 들어가라고 그랬었어요.
아, 헤어. 분장, 네. 자, 어쨌든.
음.
아, 아스날이 이겼습니다.
아, 잘하더라고요.
사실 그 스코어는 좀 빡빡한 경기였지만 내용적으로 봤을 때는 어, 문제 없는 경기였고, 개인적으로 이 경기에서 굉장히 인상 깊게 본 선수는 음, 벤 화이트.
아니, 더, 더 벌어졌어도 이상하지 않은 경기였어요. 가봉맨? 아, 벤 화이트.
아우, 벤 화이트 좋아.
가봉맨 안 인상적이었나요?
아, 이 새끼는 맨이라고, 어, 이 새끼가 돌았나?
다른 의- 예. 이, 그러니까 약간 다른 의미에서 좀 인상적이지 않았나요?
그렇지.
음.
이거 여러분, 이거 킹곡기입니다. 그래서 지금 아스날이 좋아요.
아, 그렇지. 킹곡기지.
네, 아르테타도 좋고, 그 다음에 난 벤 화이트는 굉장히 인상적이었고, 램스데일이 세이브 하나 기가 막히게 했는데 또 지금 한번 헬 한번 보여줄 뻔해서 막.
음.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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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램스데일은 괜찮아. 까방권이 있어.
아니 뭐 그냥 그 하다 보면 또 커뮤니케이션 미스는 한번 나올 수 있는 거니까.
그래. 어, 네. 근데 가봉 그렇지.
그건 이제 조슈아 킹한테 좀 감사를. 예.
어, 그렇습니다. 어쨌거나 아스날은 굉장히 좋다. 다음 경기 A매치 끝난 다음에 리버풀이에요.
음.
그거는 기대하지 않습니다.
아, 뭐 그 경기는 사실 저도.
그래, 저도 괜찮아. 근데 지-,
아니 근데 또 웨스트햄이 또 잡았으니까 또 모르지.
그건 웨스트햄이니까. 웨스트햄은 진짜 잘하더라.
음.
아직 그 정도의 완성도는 나는 아니라고 봐.
저 어제 졸라 환호를 했죠. 그 이 부조에서 했는데 이제 저 이제 끝나고 수빈이 형이 육 부조에 있었어요.
어, 아, 예.
근데 육이랑 이랑 붙어 있거든요.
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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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그래갖고 이제 수빈이 형 인사하고 이 부조 넘어왔는데 그 브이아르 하고 있는 거야. 근데 거기 이제 리버풀 팬 윤장현 캐스터가 또 밖에서 보고 있었습니다.
예. 아.
형철 표정 우리 둘 이렇게 보는데 졸라 썩었더라고 표정이. 예, 그래가지고 막 이제 딱 브이아르 인정됐을 때 막, 아, 웨스트햄 잘한다.
<laughs> 아, 웨스트햄 잘하긴 잘하더라. 어쨌든 아스날도 좋아요.
네, 공식전 열 경기 무패입니다.
어.
팔 승 이 무.
음, 좋아.
음.
지금 선두권이랑 승점차가 얼마 안 나.
얼마 안 나죠. 그리고 맨유보다 위에요 지금.
그래, 이렇게 되면 나는, 어, 이게 계속 갈 수 없어.
음, 아니 또 모르지.
파티가 또 부상으로 못 나왔잖아요.
네.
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면 난 이번 시즌 사람이 항상 step by step 해야 되잖아.
음.
유로파 티켓 따면 존나 성공.
성공.
어, 성공. 난 그거는 아주 좋다고 봅니다.
아니, 이거 어제 나일스 나왔잖아요.
어, 왜 그러지?
생각보다 괜찮더만. 음.
이게 사람이 안 하던 짓을 하면 뭐가 이상한 게 있는 거거든?
음.
갑자기 좀 괜찮으면 좀 문제가 있는 거야.
음. 근데 이제 그 뒤에 나일스 얘기가 잠깐 있습니다, 오늘.
아, 예.
자, 일단 첫 번째는 어, 벤 화이트 얘기를 해주셨으니까 수비가 되게 좋아졌어요.
어.
아니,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실점이 없다 이런 문제가 아니고 그냥 경기하는 거 보고 있으면은 수비를 잘합니다, 아스날이.
음.
어, 이 뭐라고 해야지? 저는 제일 높게 점수를 주고 싶은 건 이적생들 잘해요. 벤 화이트 잘하고, 그리고 누노 타바레스 잘하고, 여기 토미야스도 잘하고, 사실 마갈량 빼고는 이번에 새로 다 영입된 선수들이란 말이에요.
네. 누누 잘해. 어. 그렇죠. 마갈량이스는 사실 지난 시즌 초반에 괜찮다가 좀 흔들렸었는데 다시 약간 지금 말해서 약간 리더 느낌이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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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, 근데 이 지금 주전 센터백, 그러니까 티어니 일단 빼고, 왜냐면 티어니 못 나오고 있으니까 지금 현 시점 주전 시-, 센터백, 아예 센터백이란다.
음, 음, 음.
수비진 네 명 중에 세 명이 영입생인데 이 정도 조직력을 보여준다?
좋은 거야.
저는 이거 되게 긍정적인 요소라고 생각해요.
근데 사실 지난 시즌 아르테타가 굉장히 흔들흔들거리긴 했었는데 아르테타 부임하고 난 다음에 실점이 되게 많이 줄었어요.
음, 음.
그거는 되게 좋은 일이에요.
맞아요.
그리고 벤 화이트 초반에 어려움이 있었잖아.
음.
뭐 코로나도 있었고 그 다음에 좀 뭐야 그 또 토니한테 한번 털리고.
맞아요.
근데 그리고 난 다음에 어제 경기가 clearing 팀 내 최다, 헤딩 클리어 팀 내 최다, 블럭 팀 내 최다, 인터셉트 팀 내 최다, 공중볼 경합 팀 내 최다, 다, 다 팀 내 최다야.
음. 음. 맞아요.
예.
아, 그리고 이제 아이반 토니 같은 경우는 그때는 우리가 몰랐지.
그렇지.
이 정도의 그건지.
반다이크도 어려워하는 선수라는 걸, 어, 예.
그러니까 예, 그걸 모르고 이제 뭐 저 씨발 승격팀 공격수한테 저지랄 떠냐.
어, 왜 저러냐. 어.
근데 이제 사실 그럴 만한 선수들이었다.
그치.
그리고 또 이적한 지 그때는 진짜 얼마 안 됐을 때이기 때문에 이제는 벤 화이트 장점이 되게 잘 나오는 것 같고, 이게 발빠르게 조직력을 맞추고 수비 상황에서 좀 원하는 패턴을 만들었다는 게 상당히 고무적인 것 같습니다.
맞아. 음.
리그 기준 다섯 경기 클린시트.
좋아.
그리고 리그 다섯 경기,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삼 실점밖에 안 했어요, 아스날이.
음.
이 중에서 이제 그 이 실점이 그 어디야? 그 이 대 이로 비긴 크리스탈 팰리스.
네.
네, 그 경기였고.
왕관빵한테 먹혔죠.
네, 근데 뭐 뭐라고?
예. 민호가 연락 왔어. 어제.
토트넘 난 못 봤어. 핸드폰을 밖에 있느라. 저기 카톡을 보니까 형 지금 토트넘 경기 중계할 때가 아니에요. 사카가 골 넣었어요. 그러다가 몇 분 후에 아 옵사 이렇게. <laughs>
어제 용남이 형도 그 경기를 같이 보고 있었거든요.
어, 네.
옆에서. 근데 막 졸라 방방 뜨다가 아 이제 딱 옵사 하자마자 아, 오바메양 욕을 했죠.
그래.
저걸 제대로 터치를 했으면 뭐 어쨌든 그거는 일단 뒤에 한꺼번에 몰아서 얘기하는 걸로 하고.
아, 네. 조만간 그 한현미 씨, 그 다음에 보이비, 어, 그리고 김용남 캐스터도 가능하면.
네. 네. 음. 아, 네네네.
예. 아니 스포티비에서 유리 형을 데려갔더만.
아, 권율!
어.
아, 맞아요, 맞아요. 그 장현이랑
아, 우리 먼저 저기 형철이랑 뭐 하나 했어야 되는데.
네, 장현이랑 그거 했죠. 그 뭐지?
방구석 집관인가?
아니, 우리 집 관중석.
아, 아, 그런, 그런, 그런가요?
방구석 집관이요?
좀 비슷한 거 아닌가요? 네.
아, 좀 그러니까 그게 시리즈잖아요, 지금.
그래.
오하영 씨, 선미 씨, 그리고 이제 그 권율 씨 이렇게 세 분 해가지고, 예.
네. 네네네네. 그렇습니다. 예. 어쨌든 또 형철이랑 한번 이렇게 유리 형이랑 이렇게 해서 한번 하려고 그랬는데 그 사이에 싹, 아, 그, 그, 저 뭐야, 셀럽들이 많이 가더라고.
음. 맞아요. 그래서 윤장현 그 이제 졸라 자랑했습니다, 저한테.
어.
그 선미 씨랑.
어, 장현 또, 장현 또 여자 얼마나 좋아해요.
예.
예.
그, 아, 그래요?
이건 나가도 됩니다. 네, 그럼요.
아, 저한테 욕 존나 했거든요.
뭐라고요?
그것 때문에 네가 그 말 해가지고 프레임이 그렇게 씌워졌다.
어. 사실은 사실이니까.
이 영상 봤으면 좋겠다.
<laughs> 네.
예, 종민이 형이 얘기하면 뭐라고 못하거든.
장현, 아니, 장현이가 그 나랑 있을 때랑 남자 이렇게 동료들이랑 있을 때의 온도랑 <laughs> 옆에 그 여자 동료가 있을 때랑 그 텐션이 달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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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주 개예요, 솔직히 말하면. 예, 진짜 개입니다.
<laughs>
예, 예. 일관성이 있어야 되는데 사람이.
예, 예, 예.
예. 자, 그래서 어쨌든 수비력으로 굉장히 좋고 공격진도 보면 방향성이 있어요. 이, 어, 예, 뭘 추구를 하려는지를 딱 알겠어요, 보면.
그래, 아스날 팬들 모입시다. 지금 이 삼 오 형태가 잘 되고 있고, 그 다음에 전방,
음. 그러니까 이 삼 오 내지는 약간 그러니까 계속 계속 좀 바꾸긴 하는데 뭐 이 삼 이 삼으로 갔다가 좀 수비적으로 내려올 때는 또 포메이션 또 바뀌고.
예. 네. 그렇지. 전방위적인 압박도 좋고, 하프 스페이스 공략하는 것도 괜찮고, 어.
맞아요. 일단 로우가 중심이고, 아, 저는 상대 턴오버가 일어났을 때 빠른 역습 그리고 많은 숫자 같이 올라가는 게 되게 인상적이었습니다. 그리고 아, 저는 그 부분에 있어서는 로콩가 역할도 꽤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
로코가 좋고, 어.
아, 로콩가가 뭐 올라가서 중거리 슈팅 때리고 그러긴 하지만 저는 기본적으로 뒷공간 커버가 어느 정도는 되는 선수라고 생각하거든요.
음.
특히나 로콩가가 나왔을 때 로콩가 파티 이렇게 나오니까 탑, 저는 누누가 그래서 조금 더 수비에 대한 부담을 덜고 공격 상황에서는 화끈하게 좀 올라갈 수 있는 것 같아요.
맞아요.
그리고 어, 이 중원과 측면을 지속적으로 오가면서 볼 운반 해주고 이 계속해서 볼이 순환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라카제트.
어.
저는 진짜 잘 쓰고 있다고 봐요.
라카제트가 지금 상승세의 주역입니다.
음, 그 일단은 이 선수가 버텨주는 플레이가 되다 보니까 오히려 이 선 자원들이 조금 더 살아나요.
그렇지. 라카제트를 지금 십 번으로 써요.
음,
완전 십 번으로 쓰거든요. 그래서 하, 재계약을 좀 하면 좋겠는데.
음. 언제는 뭐 팔아야 된다며요.
아니, 이거 이렇게 안 쓸 거면, 그 난 라카제트는 꼭 팔아야 된다고 얘기한 적이 없어.
좋은 제안이 오면.
아니, 그러니까 데리고, 데리고 있어야 된다. 왜냐면 이 정도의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선수가 지금 없어.
없죠.
어.
그리고 이, 그러니까 라카제트 이 자리에 이제 서브로, 그러니까 서브라는 말은 좀 그렇고, 어, 그 같은 자리에 나올 수 있는 게 외데고르인데, 근데 사실 스타일이 달라요.
외데고르야. 근데 두, 어, 롤이 달라. 난 외데고르가 조금만 더 침투를 해줄 수 있다면 라카제트의 역할도 해줄 수 있다고 보는데 지금은 라카제트가 좀 더 완성도가 높죠.
예. 그쵸. 에, 이전에 비해서 저는 아스날 이선 자원이든 뭐 오바메양도 마찬가지지만 박스 안에 이런 적극적인 침투가 훨씬 더 빈도수는 많아졌다고 생각해요.
맞아. 예.
그리고 그 과정에 있어서 스미스로우는 지속적인 또 득점을 올려주고 있고.
음.
아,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얘기할 게 그 나일스 관련 코멘트를 좀 할까 하는데, 아르테타가 나일스에 관련해서 인터뷰를 했더라고요. 어, 일단은 나일스는 굉장히 다재다능한 선수고 피치 어느 부분에서든 뛸 수 있다. 그렇기 때문에 나일스를 팀에 남긴 것이다 라는 얘기를 했습니다.
사실 이 새끼 그지 같은 짓거리 한번 했잖아.
음, 에버튼.
마지막 에버튼 그런 다음에 그 에스엔에스 남기고 난 이런 새끼 무조건 팔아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르테타 어떻게, 그러니까 어쨌든 엄마 리더십 아니야 옛날부터.
음, 그러니까, 음.
이게 좀 보듬었나 봐 잘.
이게 잘, 그러니까 이런 태도적인 변화를 잘 이끌어낸 것 같아요.
그렇지, 그건 잘한 거지.
훈련장에서 되게 열심히 하고 어떻게 경기 준비하는지를 봤다. 그래서 헌신적인 거, 그리고 명확성 이런 부분에 있어서 다른 선수들이랑은 좀 차별화된 선수라고 생각한다.
어. 음.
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건 저는 선수에 대한 믿음이 조금 더 선수를 바뀌게 만든 케이스라고 생각하거든요.
그렇지. 약간 그 사람마다 원래 다뤄야 되는 스타일이 다르잖아요.
아, 다르죠.
좀 쳐야 되는 애들도 있어.
음.
야, 너 이거밖에 못해? 이러면 동기부여가 되는 사람이 있고, 얘는 좀 관심 가져주고 잘한다 너.
음.
너 충분히 좋은 선수다. 기회를 주고 이래야 좀 본인 이게 올라오는 타입인가 봐.
네네네, 맞아요.
어.
그러니까 뭐 아르테타의 그런 어머니의 리더십이 맞는 선수도 있고 안 맞는 선수도 있을 거예요.
어. 아, 좀 너무 약간 음, 이게 좀 처진다.
음.
아니면 그 약간 굳이 따지자면 극단에 있는 게 아주 극단입니다.
음.
둘이 같은 선상에서 노는다는 게 아니라 무리뉴는 치는 스타일이잖아.
아, 그렇죠. 무리뉴는 엄청나게, 엄청나게 공격하는 스타일이죠.
외부에 비판하고 막 이러면서 어.
이번에 그 로마도 처음에 보데글림트한테 졌을 때 왜 내가 이제 로테 안 쓰는지 알겠냐? 이거는 광역 어그로거든.
그렇지. 나머지 선수들한테 니들 야 약간 이거랑 비슷한 거.
음. 어, 그렇지. 그 루카쿠가 그 얘기했잖아요. 콘테가 그 사람들 앞에서 나 쓰레기라고 해가지고 그건 상처받았는데 다른 사람들한테도 다 쓰레기라고 하는 거 보고 아, 모두에게 평등하구나 이렇게 생각했다고.
어. 어.
근데 무리뉴도 똑같은 거예요. 이렇게 딱 해서 광역으로 야, 니네 다 쓰레기야 이렇게 얘기를 한 거거든 그게.
어. 약간 그 김명민 똥똥어리 약간 이런 느낌인 거지.
네, 그런 느낌이지. 그쵸, 그런 느낌이죠.
어, 네.
근데 아르테타는 이거랑 약간 반대 그 성향을 가지고 있고.
어, 그렇지. 로마 졌어 베네치아한테.
네, 알아요.
<laughs> 지금 무리뉴 존나 흔들리고 있어.
아, 나는 어제 그 되게 일, 일, 일찍 했잖아요.
일찍, 일찍 했잖아.
그래서 나 그 갔는데 하고 있더라고.
어.
그때가 동점 만들던 상황이었어요.
어. 예. 여튼.
예. 그리고 이제 오바메양 얘기를 좀 해보자면 빅찬스 미스가 좀 많았습니다.
아씨.
일단 이거 경기 이겼기에 망정이지, 만약에 어제 이제 용남이 형이랑 둘이 보면서 얘기한 거는 이거 만약에 이러다 왓포드 어영부영 한 골 넣어가지고 비기잖아?
어.
이거 진짜 오바메양 진짜 단두대 올린다.
어, 나 탈곡기 개 때리려고 그랬거든. 사람들이 탈곡.
네.
근데 타, 지금 이런 상황에 가봉맨을 따로 탈곡기를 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어제 저 오바메양 탈곡기 해야 된다.
아, 뭐 분위기가 좋으니까.
근데 일단은 뭐 이번에는 넘기죠.
음. 음.
아, 왜냐면 리버풀전에 탈곡기 할 것 같거든.
아, 네.
네, <laughs> 존나 놓칠 거거든요.
음.
빅찬스 미스 한 네 번 막 이런 거.
음.
아니 빅찬스 미, 빅찬스를 그, 빅찬스를 그 정도 만드는 건 만약에 그렇게 돼.
빅찬스 미스가 올까? 음.
그러면 박수 받을 일이지. 찬스 자체를 못 만들 가능성이 크니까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네.
어.
어, 일단은 사카 옵사이드 때 이거 만약에 오바메양이 터치 제대로 해서 슈팅 가져갔으면 옵사이드 논란 아예 없이 그냥 오바메양 득점이 됐을 거고, 피케이 실축했습니다.
그지?
이거는 근데 저는 뭐 오바메양이 못 찼다기보다는 벤 포스터가 좀 잘 막았어요.
잘 막았어요. 벤 포스터 어제 잘하더라고.
그러니까 방향을 너무 잘 읽었어요, 벤 포스터가.
그래.
근데 이제 마지막에 그 난이 했잖아요. 음.
이거를 가만 두면 그냥 외대고로 골인데.
그러니까 이게 좀 그런 게 있습니다. 이거는 안 건드리면은 안 들어가는 골들도 있어요.
맞아.
근데 외대고로 슈팅하고 그 수비수 한번 굴절되면서 오히려 골대 안쪽으로 갔거든요.
들어가는 거야. 어.
근데 이제 오바메양이 거기서 이제 스탈, 슬라이딩을 아주 시원하게 하면서, 그리고 슬라이딩하고 나서 본인도 이제 이게 됐다는 걸 암시했죠. 그냥 바로 고개를 숙이고 땅 보고 웃더라고. 그리고 나서 어이없었는지.
야, 어이없어서 웃은 거겠지. 예.
음, 아니 그래서 뭐, 어, 오바메양은 어제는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실망스러웠었던 경기고, 근데 최근에 저는 열심히 하는 것 같긴 해요.
그래. 아. 전방에서 압박을 많이 해요. 어, 그거는 아마 이 아르테타랑 이야기를 많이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지속적으로 같이 압박 시퀀스를 이 꾸리는 데 있어서 그 축에 있는 선수긴 합니다.
음.
분명히.
근데 이제 아르테타가 오바메양에 대한 신뢰를 또 여전히 드러낸 인터뷰를 한 게, 만약에 오바메양이 계속 피케이 차고 싶다고 하면은 나 피케이 오바메양 줄 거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
이 얘기를 아주 나쁘게 해석하면 한번 얘기해봐라.
음.
어, 네가 양심이 있으면 한번 얘기해봐라.
아, 그래? 근데 나는 약간 다르게 본 건, 예.
마, 아니, 내 얘기는 그냥 한 소리고 네 얘기가 맞아.
진심이잖아요.
어, 맞아요. 어, 그, 그러니까 안, 그렇게 안 쳤으면 좋겠는데 아르테타는 그렇게 생각 안 했을 거라고.
예, 그래. 아, 그렇지, 그렇지. 예. 근데 그냥 딱 그거예요, 아르테타는. 근데 이렇게 했다고 해서 피케이 실축했다고 해서 야, 너 이제 피케이 차지 마.
그러면 팀 이렇게 돼. 어, 지금 분위기 좋은데 이게 보면 나일스에 대한 얘기도 가봉맨에 대한 얘기도 아르테타는 기본적으로 가끔 안 좋을 때 인터뷰 미스나는 건 모든 감독들이 그렇지만 내가 아르테타 되게 안 좋을 때도 그 얘기는 했잖아.
그래. 음.
나는 인터뷰 스킬은 좋다고 본다.
음. 역시 벵거의 또 후계자답게.
근데 그래. 근데 이렇게 약간 감싸고 보듬는 타입이에요. 난 이런 건 좋다고 생각해.
네, 아, 저도 뭐, 아니, 여기서 또 바로 뺏었다가 이제 티, 선수 자신감 날아가면 큰일 나, 큰일 나는 거고, 아르테타가 이제 아스날 통산 백 번째 경기 치렀습니다.
예. 그럼. 그치. 음.
오십사 승. 벵거가 처음에 오십일 승을 했습니다. 어제 성적은 벵거보다는 좀 더 좋아요.
음.
근데 이제 벵거 부임 당시의 상황이랑 비교할 건 아니고, 예, 그래서 어쨌든 아스날은 지금 굉장히 잘하고 있다.
다르, 다르니까.
A매치 브레이크 이후에 정말 대단한 강팀을 만나죠.
만약에 리버풀전에서 무승부까지라도 한다.
야, 그러면
만약에 리버풀전 무승부 한다.
음.
그러면 제가 뭐 하나 합니다.
나는 저도 진짜 만약에 아스날이 하던 축구 하면서 지면 저는 오케이라고 생각해요.
오케이지만 뭘 할 수는 없어. 그래도 진 건 진 거니까.
아, 그렇지. 예, 예.
근데 무승부 이상 나온다.
뭐죠?
그러면 진짜 아, 이제동 선수 저녁 언제 하나요? 내가 어떻게 간곡하게 좀 부탁을 해서.
어, 이제 곧 전역할 때 되지 않았나?
근데 지금이 미복귀 전역이야. 내가 알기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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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네네.
완전 끝이 아니에요.
그러니까 마지막이구나.
그래. 그럼 아까 얘기했던 그 민호랑 어, 한현민 씨, 그다음에 우리 또 성경이, 예, 보이비랑 그리고 제이디까지 해서 뭐라도 한번 네.
한현민 씨. 네. 음. 음. 제이디. 음. 여기에 이제 김용남 끼나요? 너무 급이 떨어지는 거 아닙니까?
아, 아, 이게 김남 캐스터는 그래도 여러 가지 어쨌든 지금 티비 중계를 딱 맡고 있기 때문에 레대로가 있어야죠.
갑자기 김용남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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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나, 아스날의 이제 또 그 간판.
어, 중계를 많이 하고 있으니까 그럼 제가 소고기라도 돌리겠습니다.
예. 오, 그분들한테요?
그럼요.
저희는요?
너요?
저는 이제 아스날에 굉장히 좀 그런 인물 아닙니까?
똑같은 인물이죠.
뭐가 똑같은 인물이야? 내가 올 시즌 하면 아스날의 성적 굉장히 좋은데 지금.
그럼 오늘 소고기 드세요. 네.
아, 네.
회사 돈으로. 네.
아, 법카로요?
네.
아, 이따 그 와규 하나 그 시켜 먹겠습니다. <laughs> 네. 감사합니다.
애들이 소를 많이 먹어.
네, 그 저 자격리 그거는 안 하나요?
딱 여기 보자마자 뭐야?
자격리 그, 그 했잖아요. 일주일 짜장면.
어.
그거 왜 상품 안 주세요?
아, 그 수빈이도 오고 지금 자가격리도 저기, 아, 자가격리 거리두기도 풀렸으니까 우리 중식당에서 회식하자.
음. 네.
그래.
저는 좀 맛있는 걸 먹겠습니다.
좋아요.
네.
어, 여기 근처에 있는 그 호텔이 있어.
오케이. 그래요?
이사나.
라마다 호텔이요?
아, 그거 말고 좀 여기 살짝 떨어진대.
그럼.
거기 중식당 나쁘지 않대.
음.
거기 가서 가, 먹읍시다.
오.
네.